이번에 배울 글자는 트일 소자입니다. 트이다, 트다 라는 의미는 막혀있던 것을 치우고 통하게 된다라는 의미에서 트다, 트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글자를 볼까요? 네, 발소자가 있고요. 사람 발 모양에서 온 글자고요. 네, 망할 망자가 있고요. 내천자가 있죠. 여기 위에 쓰여 있는 글자는 이 망할 망자의 변형 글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옛날에는 이렇게 냇물이 흐르고 있어요. 이렇게 냇물이 흐르면 사람들이 이쪽으로 다닐 수가 없겠죠. 물이 흐르기 때문에 잘못하면 휩쓸려서 죽을 수 있으니까 이쪽으로 다니지, 가로질러 다니질 못했습니다. 그런데 그 냇물이 망한 거예요. 냇물이 망했다는 얘기는 이제 물이 말랐다는 얘기겠죠. 그러니까 이, 이 가운데는 이제 물이 없어진 거예요. 사람들이 그 다음부터는 이쪽으로 이제 가로질러 다니기 시작했습니다. 그렇게 발자국이 나면서 가로질러 가다 보니까 이제 길이 하나 생기게 된 거죠. 그게 길이 트였다라고 보는 겁니다. 자, 한 줄 설명을 볼까요? 물이 흐르던 곳에 망해서 물이 없어진 거예요. 그곳을 사람들이 발로 건너다니면서 길이 트였다라고 기억하시면 되겠네요.